오늘은 에스퍼 위크 4단계 보상 한번 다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기술 머신 스페셜, 두 번째 네이키오가 나왔네요. 한번 꽝. 하나, 둘, 셋. 나왔네요. 다시 한 번 더. 나이스. 하나, 둘, 셋. 다 잡았네요. 한번 개체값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90% 남기도록 하고, 자, 다음 요가랑이 나왔네요. 자, 다시 한번 그레이트. 하나, 둘, 셋. 자, 잡혔네요. 한번 개체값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 2개 지우도록 하고, 자, 마지막 향로 1개, 그리고 500XP 아쿠스타가 나왔네요. 자, 1077 그레이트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잡았네요. 한번 개체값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별 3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5단계 미션은 레이드 배틀을 1회 한다. 커브볼로 나이스가 나오게 5회 연속으로 던진다. 향로 1개를 사용한다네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시고 안녕!